제철맞이 깜짝 이벤트! 열무가 지금부터 구월까지는 쭉 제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울 때 열무는 식감이 부드럽고 씹으면 단맛이 나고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자. 오, 음, 생열무인데도 너무 맛있어. 음, 여름이었구나. 음, 이건 얼마나 맛있을까? 음, 얼갈이 김치를 같이 넣으면 열무김치가 더욱 시원하고 맛있어요. 다른 데는 이렇게 안 할걸? 음,
빨리 사서 드세요.